오늘의 주제는 반려견의 식사관리입니다. 강아지를 처음 데려오게 되면 식사량을 얼마나 줘야 되는지, 시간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간식의 양과 보조제, 영양제는 어떻게 전달하는 것이 좋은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식사관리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려견의 사료는 수분 함량에 따라 세 가지의 형태로 나뉘어집니다. 수분 함량이 10% 이하의 드라이 타입, 25에서 35%의 semi moisture 타입, 70% 이상의 wet 타입이 있습니다. 간식의 종류는 씹는 질감의 정도에 따라 치석 제거와 턱 강화에 도움이 되는 dental 타입과 육류를 건조해서 가공한 수제 간식 타입, 그리고 교육할 때 보상으로 많이 사용하는 snack ball 타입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식사는 영양의 밸런스가 잘 맞춰진 반려견 사료를 먹이는 것이 가장 좋으며, 먹지 않는다고 해서 사람과 똑같은 음식을 전달하게 되면 영양의 불균형으로 인해 질병이 발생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급여량의 기준 및 전달 방법은 성장과 함께 식사량, 영양소의 필요량, 횟수 등도 달라지게 되는데, 성장에 맞는 급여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강아지 시기, 성견, 노견 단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후 5개월까지는 1일 4회 정도의 서너 시간에 한 번씩 식사 시간을 정하여 전달하는 것이 좋으며, 이 시기에는 강아지가 스스로 밥을 먹지 않을 때까지 풍족하게 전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유식의 시기 때부터 유산균 및 영양제를 섞어 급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 장소에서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하여 음식을 접해보는 경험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6개월에서 7세까지는 1일 2, 3회 정도로 아침, 점심, 저녁 또는 아침, 저녁으로 시간을 구분하여 전달하는 것이 좋으며, 이 시기에도 유산균 및 영양제의 급여는 지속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량과 활동량에 따라 급여의 방식과 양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7세 이상의 노령견의 경우에는 하루에 3에서 4회 이상 반려견의 상태를 체크하며 식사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치아의 노화와 소화력이 떨어지는 등 몸의 상태의 변화가 빠르게 찾아오는 시기이므로 음식을 먹기 편하게 불려주거나 습식의 조리법을 활용하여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수 유산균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보조제는 반려견의 상황에 맞는 적당량을 조절하며 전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고 난 후에는 반드시 5분 정도의 산책으로 소화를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는 항상 청결한 환경이 갖춰진 반려견의 영역에서 전달해주세요. 강아지 식이 때부터 식사를 전달할 때의 포인트는 다 먹은 후 식기를 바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급여한 식사를 다 먹지 않은 것은 배가 부르다는 신호이므로 사료가 남아있더라도 식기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교육을 위해 사료와 간식을 보상으로 사용하여 기본 교육을 할 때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선한 물은 항상 마실 수 있게 자주 갈아주세요. 성견의 시기에는 몸 상태와 컨디션 체크를 통해 식사량의 기준을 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식사 시간을 활용하여 기본 교육, 스킨십 교육 등을 실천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반려견 교육에 꼭 필요한 세 가지 필수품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잇츠온 펫츠스쿨의 바우라움 원장 변성수였습니다.